아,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야채 중에 어, 김장철에 많이 들어가는 고추를 만들어 봤답니다. 아, 고추의 이미지가 조금 추워서 고추가 호하는 느낌으로 어, 이 모양을 넣었고요. 여기 예쁘고 깜찍한 리본도 하나 넣었습니다. 원단은 여기 레자 원단이라고 에나멜 원단입니다. 약간 윤기가 나는 그런 원단, 고추하고 비슷한 느낌 그런 레자 원단을 선택했고요. 안에는 입체감이 날 수 있도록 영 점 오 티 스폰지 안에 넣어 드렸습니다. 어, 스폰지에 이렇게 안지도 부착되어 있는 접착용 스폰지를 별도로 제작해서 어, 이렇게 입체로 나와야 될 옷들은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고추에 그 고추 이제 여기 잎도 음, 조금 표정을 살려 넣었고요. 네, 뒷모습은 이렇게, 뒷모습도 역시 도트로 이렇게 입기 편하게 이렇게 준비해 드렸습니다. 네, 이렇게 어, 초등학교 학생들이 연극할 때 사용하기 위해서 주문한 의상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